한전 민영화하려고 일부러 그러는 것 같은 느낌은 나뿐인가. 전기료 싸게 해서 대기업 이익 올려주고, 정확히 말하면 제조 대기업의 이익을 올려주고 비용을 줄여주고 이익을 올리는 게 아니라 비용을 줄이기 때문에 뭐 순이익은 늘어난다? 그런 건 아니에요. 비용은 늘어난다 해서 솔직히 수익이 엄청 늘어나지 않거든요. 물론 어느 정도 늘어나긴 하지만. 미국이 불공정거래 지적했는데도 무시. 전기료 감면해준 만큼 미국한테 관세를 맞지 않을 것이냐. 적자 많다고 한전을 왜 비판하냐. 한전을 그냥 왜 비판하냐. 맞는 말이긴 해요. 전기세를 더 받아내기 위해 해야 되는 거 아니냐. 공기업 편을 안 들어준다. 정부가. <laughs> 공기업 편을 들어주는데 이제 슬슬 뭐 하는 거죠. 뭐 현 정부는 공공재 민영화 말고는 관심 없어 보입니다. 근데 어차피 민영화는 큰 흐름이긴 해요. 뭐 이 사실상 이미 거의 반쯤 민영화 된 것도 맞고. 국가 기반 시설, 국가 기반 시설. 자원도 없는 나라에서 원자재 가격을 올리면 퍽이나 좋겠다. 전기세 올리면 아무도 안 좋아할 거란 얘기죠. 전기료로 대기업 배불린다는 얘기는 동의 못하겠다. 맞는 말이에요. 비용 하락시킨다고 그렇게 또 많이 그거 되진 않아요. 외화 유출이 있다. 전기세 못 올리는 이유를 저렇게 단순히 해석하다니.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보유자산 매각, 일단 한전이 보유자산 매각한 다음에 사실 한전이 사실 예전 같지 않아가지고 지금 뭐 민영화 된다 해서 그렇게 큰 영향은 없어요. 국가나 한전 분들 사이에서도. 그러니까 나가는 건 여전히 잘 나갈 것이고, 지금 뭐 한국 시장도 그렇고 국제 정세도 대격변을 경험하고, 경험하고 있는 만큼 이 흐름에 잘 타면은 큰 부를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고, 이 흐름을 잘 못하면은 그대로 이제 조금 약간 뒤처지는 사, 상황이 오게 되는 거죠. 어쨌든 지금 시장이 여러 투자자들에게 많은 시험을 내리고 있다라고 생각해요. 투자자들에게 시험을 내리는 순간, 뭐 한전도 그렇고 한전에 투자하신 분들, 분들도 있겠죠. 다른 분들도 그렇고, 에너지를 만약 어, 뭐 흥구석유 같은 곳에 투자했다면 많은 이익을 얻었겠죠. 대한전 같은 곳에 투자한다면 또 그냥 그저 그렇겠죠. 일직선으로 가거나 아니면 약간 떨어지거나 약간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요. 그러니까 자신의 선택에 많은 뭐 경제적 이익이 갈리는 순간이 지금이지, 지금이지 않은가라고 판단이 되네요.